안녕하세요, 주연티비입니다. 자, 오늘 신기술을 이제 발동시키려고 하는데, 어이 뭐야, 어둠이네, 이거 뭐지? 아무튼 안녕하세요. 일단 일단 이게 어려운 기술이라서 <laughs> 저도 사실 잘 못해요. 그렇게까지 잘하진 않는데, 근데 어쨌든 자, 여기서 이제 딱 이쪽 면이 블록이 보일 때까지 하고 뒤를 돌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사, 이 정도 각도로 꺾어주시고 보, 이제 저 발판으로 가야 되니까 발판 가는 대로 슉 가면은 이거 점프 안 쓴 겁니다. 자, 봐봐, 점프 쓴 거는 이거고요. 애초에 매달려서 점프를 쓸 수도 없고요. 예, 이게 점프 쓴 건데 아까 점프 안 쓴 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블록면 싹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어, 착, 어, 저 친구도 놀랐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사, 어, 왜, 왜, 왜. 오, 네. 그 신기술 좀 자랑해보려고 공개석 제 못하러 왔습니다. 전 비공개석 돈 줘야 돼가지고 비공개석은 저희도 못합니다. 어이, 로벅스가 로벅스를 무슨 뭘로 해? 뭐지? 아, 아, 이것도 노점프 해야지. 맞다. 아유, 자, 오른쪽으로 꺾은 다음에 찾아? 회오리도 노점프로 해주겠습니다. 여기도 노점프로. 아, 여기는 아파트먼트는 노점프를 안 써야 됩니다. 예, 여기도 회오리로 노점프를 할 수 있긴 한데 좀 많이 어렵습니다. 예, 너무 어려워서 준빵 로 그거 오비스트만 쓰는 거라서 이게. 자, 아, 여기선 노점프가 되거든요. 어, 전 친추를 받지 않는답니다.
누가 너 보고 친추하재?
아니, 갑자기 친추가.
갑자기 친추 왔어?
어우씨, 갑자기 친추 받더라.
갑자기 친추가 왔어?
갑자기 친추 왔어.
그래, 그래, 친추 받지 마.
어, 아니 뭐야, 왜 이래 이거?
어, 이거 주연이야?
어?
캐릭터?
응.
저, 저 파란색 너, 너야?
응.
언제 바꿨냐, 저걸로?
아, 저거 바꿨잖아.
기억이 안 나네. 로벅스가 부족하다 나오는 건 왜 그러는 거야?
자, 엄마, 엄마 봐봐.
음.
슉. 이거 점프 안 쓴 거야. 점프 안 하고 넘어간 거거든?
네가 어떻게 저걸 개발했어? 유튜브 보고 알아냈어?
유튜브 보고 이런 기술이 있더라고.
음,
하는 줌브레드가 가르쳐준 영상이었는데 한번 따라해보니까 되더라고.
음, 음. 사람들한테 그런 걸 알려줘. 줌브레드 영상 보라고.
줌브레드 강력 추천. 아니, 아, 진짜 왜 이러지 이게? 이, 저거 뽑은 다음에 사삭 됐다. 오, 자, 둘, 셋, 뛰어! 아니, 왜 이쪽은 내려가죠? 응? 왜 저쪽만 내려가지냐? 주윤?
이번에 바꾼 캐릭터는 무난하니 괜찮네.
음.
그치? 언제 바꿨냐? 응?
아니, 여기만 내려가지는데요?
그러니까 자꾸 내려오네. 미끄러지네.
네, 미끄러져가지고 여기 부분 일단 노점프 다 한 걸로 쳐주세요. 네, 여기도 슉. 점프를 안 하고 가야 돼요. 어우, 씨. 어우, 씨. 어, 어, 에휴, 빨리, 빨리. 어? 뭐 거래하나 본데?
뭔 거래를. 어, 이거 벌레 있다. 있어요. 뭐 여기 모기 있어.
왜?
아, 쬐까난 모기야. 날라갔어. 구독자 여러분, 원주현 씨 아빠가 망, 방충망을 열었습니다. 구독자 백이십 명한테 혼나 빨리. 주연이 구독자 백이십 명 있거든.
에휴. 아, 일단은 핑크층은 일단 킵하죠. 노점프. 일단 핑크층은 킵합시다.
내가 나타나면 다시 말해볼게.
저건 하루살이구나.
하루살이 아니고 모기 확실한데 작은 모기거든요. 쟤네들 되게 무섭단 말이야.
하루살이 더 크면 그렇게 음.
하루살이가 무슨 하루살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뭔 하루살이. 이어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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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떨어졌어. 다시 가요. 에, 다시 가겠습니다. 친구 빠르게 타주고. 에, 점프 그냥 막 해버려.
핑크층은 일단 가겠습니다. 저도 힘듭니다. 핑크층은 좀 힘들어. 어우, 핑크층 이렇게 이상한 게 많어.
You require my assistance?
핑크층 왜 이렇게 이상한 게 많아?
I am here, mortal.
이상한 거? 자, 여기서부터 노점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코딱지 있어서 안 된다. 코딱지, 어, 코딱지 바닥에 블럭 있어서 안 되네. 노점프를 못해요. 하고 싶어도 못한다니까, 노점프를. 할 데가 있어야 하지.
Yes, my lord.
You require my assistance?
Orders?
노점프를 할 게 없는데요? 아, 여기로도 할 수 있구나. 슉.
I come from the sky. Yes, my lord. What is it? I am your servant.
아, 여기 해야 되잖아? 깜빡했다. 난 그냥 제모터 올라가는 정도인 줄 알았다.
Well?
오!
Is my aid
아, 죽었다. 아, 죽었는데요? 아, 죽었네. 아.
What is it? What?
아니, 지금 쓸 데가 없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서 사람이 올 때까지 대기를 탑니다. 아예 대기 안 타. 대기 안 타. 걱정하지 마. 대기 안 타.
아, 진짜 노점프가 쉬운 게 아니네.
I am here, mortal.
아, 그냥 올라가. <laughs> 씨. 어휴.
You shall learn. For now. Do you see something?
아, 이제 되네. 아, 소리 무서우니까 그냥 갑시다. 아니, 되나? 안 되나? 음, 뭐, 뭔데. 아, 나가보자. 음, 뭐야. 아, 또 내려가요, 이게.
Evil is near. What ails you? Is someone injured?
어휴. 완전 더요.
Do you see something?
어, 일단 노점프는 진짜 어렵네요.
근데 성공한 것도 있고 실패한 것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음, 성공도 하고 실패, 실패한 횟수가 겁나 많아요. 아유, 그리고 잼못타 여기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이 건물 있잖아. 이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게 있거든?
응,
밖으로 나가면 어차피 떨어지긴 하는데, 봐봐.
응,
여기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계속 돌아주면 나가지건.
응.
벽이 너무 강한 힘을 받아서, 너무 많은 힘을 받아서 얘 돌아가지고. 오, 나갔다, 나갔다.
그래, 나갔어요? 나가면 어떻게 돼요?
다 죽으면서 다시 리스폰 지점으로 오는 거죠 뭐.
어, 뭐야? 플라이 뭐야? 핵 뭐야, 핵?
Spot.
뭐야, 갑자기 핵 뭐지?
You shall
뭐 갑자기 핵 뭐야? 어, 뭐야, 나 갑자기 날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아니, 나 날아가고 있다니까, 진짜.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뭐, 뭐 하자는, 얘 지금 뭐 하자는 건데요, 이게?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플라이를 주시면은, 아니, 나 왜 죽었지? 어, 플라이 뭐야, 이거? 아니, 일단, 일단, 예, 예. 예, 안녕. 예, 안녕. 그러면은, 어휴, 진짜. 아, 노점프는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유.